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오늘은 땅땅아지매가 산 좋고 물 좋은 공기 좋은 양수리 두물머리에 왔습니다. 아, 오늘은 음, 양서면 양수리 프라임파크뷰 이백이 호에 왔어요. 어, 지금 보이고 있는 이 집인데요. 어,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네. 이게 전체가 제가 보기에는 십일 층인 것 같는데 이게 이백이 호라서 음, 지금 한강을 보이고 오른, 오른쪽 라인이 예, 이백이 호예요. 근데 여기서 지금 이게 지금 보이시는 것 같이 아시바를 쳐놨죠. 앞에 공사하는 곳이 있어요. 아, 건축 허가 표지끈 이렇게 돼 있는데, 아, 지상 일 층짜리라서, 아, 여기가 앞에가 지금 아시바 쳐놓은 거 있잖아요. 이거 지금 음. 이게 지금 야, 아시바 쳐놨죠. 땅이 보이시나요? 어. 이게 지금 음식점 부지입니다. 옛날 기와집을 무너뜨리고 건축 허가를 지금 음식, 음식점을 내려고 지금 공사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예, 지금 저기 보이는 저 이 층이거든요. 보이시나요? 어, 저기입니다. 제가 봤을 때는 에, 지금 현재에서는 한강이 보입니다. 근데 여기 이제 일 층짜리 식당이 생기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. 근데 여기가 하따매 뷰가 엄청나게 좋습니다. 어, 저기가 보이는 게, 아, 그다음에 양수대교도 보이고요. 여기 예, 보세요. 나무도 이렇게 멋있고, 아, 이쪽으로 쭉 가면요, 동, 동쪽이거든요. 동쪽에 생태공원도 있고, 어, 뭐 여기 살기는 엄청 좋습니다. 진짜 물 좋고 공기 좋은 진짜 그런 곳이네요. 이야, 예, 보이죠? 그러니까 두물머리 근처이다 보니까 여기가 오는데 하남시하고 서울 뭐 강남에서 오는데 몇 분 안 걸립니다. 한 이삼십 분? 예, 이삼십 분만 하면 옵니다. 이야, 겁나 멋집니다, 여기. 예. 물 좀 보세요. 물이 잔잔하게 멋있죠? 어. 어. 예, 지금 저 보이는 저 아파트가 지금 현재에서는, 음, 한강 뷰가 좀 보일 것 같고요. 근데 이제 건물을 짓게 되면 이 층이라 안 보일 수가 있어요. 여기가 어디냐면, 음, 아, 이게 들어오는 입구가 양서농협 북서측 인근에 한 위치하고 있고요. 주인은 내가 보니까 공동주택, 단독주택, 뭐 근린생활시설 등이 있어요. 이게 그러니까 여기 뭐 읍면 뭐 이렇게 여기 앞에 뭐 그거 있잖아요. 그 무엇이나 장, 장도 쓰고 이런 곳이라 그래도 이쪽 양수리 일대에서는 여기가 그래도 조금 번화가인 편에 들어가는 거예요. 예. 그리고 뭐 버스 정류장 뭐 이런 거는 인근에 그냥 뭐 보통입니다. 교통 이용 편에는 보통이고, 인접지와 대처로 등고 평탄한, 평탄한 부정형 토지로서 아파트 건부지로 이용 중인데, 지금 제가 와서 보니까 아파트가 한 두세 개 동이 있어요. 근데 이거는 나홀로 아파트입니다. 나홀로 아파트인 거 치고는 어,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위에는 좀 뭐 베란다 이런 거는 달아낸 것도 좀 있는 것 같기도 해요. 어, 그리고 뭐 본건 남서쪽으로 노폭 육 미터에서 칠 미터 내외의 도로와 접하고, 주변은 뭐 그런대로 뭐 괜찮습니다. 건물은 이십구 점 사오 평이고요. 대지권이 십육 점 육사 평입니다. 그러니까 여기가 평수가 다양하게 있습니다. 이거는 뭐 중간 평수고요. 이거보다 적은 평수도 있고 또 큰 평수도 있습니다. 어. 그리고 이 건축연도가 이천십칠 년도에 준공이라 대략 오 년 정도 된 아파트입니다. 음. 아, 그러니까 일 호, 이 호 이렇게 두 세대씩 올라가게 돼 있어요. 그러니까 요게 지금 이, 이백이 호니까 이 호 라인이니까 지금 제가 선 데서 이게 보이는 게 왼쪽 편입니다. 왼쪽 편. 음. 그래서 지금 현재는 아시바만 쳐놨기 때문에 지금 현재는 한강 뷰는 가능합니다. 예. 그리고 저기가 뭐 더 리버파크도 있고 뭐 이게, 이게 아파트가 요 몇 개, 몇 군데 있습니다. 예, 보이는 대로. 음. 그리고 이쪽으로는 생태공원도 있고, 어, 이 건물이 총 십일 층이거든요. 어, 뭐 나홀로 아파트이긴 한데 이게 지금 금액이 얼마입니까? 최저가가 삼억 천십만 원입니다. 삼억 천십만 원. 예, 여기는 밑에 일 층 밑에 부분 주차장 부분은 뭐 이 정도면 널널한 것 같아요. 저쪽까지 다. 여기 저 집 뒤쪽, 뒤쪽으로 또 한번 찍어 볼게요. 음. 그래서 또 부동산에 좀 매물을 알아보니까 지금 이 평형대는 한 육억 정도의 거래가 됐고요. 어, 전세가 삼억 오천에서 사간답니다. 음, 뒤쪽 편을 좀 찍어 보겠습니다. 주변은 이렇습니다. 생태공원이 있는 거라 너무 좋습니다. 아침부터 이 새소리 들리고 이거 보세요. 아, 그리고 뭐 이 길이 백 년이 넘은 마을길이라고 합니다. 이 조그만한 이 길이, 어, 이 길이 그렇답니다. 백 년 넘은 길이라고 합니다. 그 옛날부터 있었던 그런 주택인 것 같아요. 주변은 이렇습니다. 아무튼 이 집이 굉장히 오래됐을 것 같죠? 좀 보세요. 근데 여기가 음식점 하면 되게 잘 될 것 같아요. 이게 지금 바로 아파트 뒤에 있습니다. 아파트와 딱 붙어 있는 길입니다. 이 길이 백 년은 넘은 마을길이라고 합니다. 이 오솔길이. 어, 보세요. 오래된 시골집이죠? 너무 정겹죠? 보세요. 백 년이 넘은 마을길입니다. 예, 그래서 이게 지금 이 금액이면 싸잖아요. 좀. 양수리 여기 뭐 오는데 그렇게 멀리 걸리지 않습니다. 그리고 주변은 저렇게 빌라들이 좀 오래된 빌라도 있고 새로 지은 빌라도 있고 그렇습니다. 음.
그래서 또 서울에서 멀지 않은 곳이고 또 뭐 view도 좋고 여기 뭐 산책로도 엄청 잘 돼 있습니다. 이게 양수리 두물머리 건너편이니까 제가 양수리는 두물머리는 자주 가죠. 자주 가는데 이 뒤쪽에 이렇게 북한강 쪽에 이렇게 좋은 데가 있는지 처음 알았네요. 이야, 좋습니다. 아무튼 오늘 또 이렇게 멋진 데 다녀가네요. 이게 어, 선순위 임차인이 있을 수 있으니까요. 어, 잘 알아보시고 입찰하시기 바랍니다. 네, 감사합니다.